오크들도 이 맵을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undead가 그 센터 먹기 좋아가지고 그랬는데 예전하고 좀 달라진 게, 예전에 이게 오크가 또 괜찮았던 건 아이템 모으기가 좋아서였거든요. 근데 지금 아이템 모으기가 예전 같지 않아서 아이템 레벨 변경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또 달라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一座基 地正遭 到围攻。
아, 구울 끌, 아, 저 에콜 끌고 가기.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힘 플러스 삼. 자, 여기 나온 아이템은 힘 플러스 삼. 일단 circlet을 사고 싶겠죠. Circlet craft이기 때문에 자, circlet을 일단 오크가 블레이드 마스터가 사고 싶을 거예요. 자, 사고 그 다음 움직임. 이게 게임 양상이 사실상 대나굴 대 불마 build로 가게 되면은
一 位玩家的部队正遭到 攻击。
옛날에 아주 예전에 이런 구도가 나왔잖아요. 그 구도랑 비슷한 싸움인데 일 점 이팔 막 이럴 때가 이제 굴 build 시작 좀 나오고, 아니면은 이제 후핀드나 선핀드 build 나오고 막 그럴 때였거든요. 그럴 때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서로 nerf된 부분들이 몇 가지들이 있긴 있죠. 음, 여기 나온 아이템은 하이드 망토고요. 자, 일, 이, 구도. 이게 초반에 블레이드 마스터가 nerf된 부분과 그리고 아이템의 좀 nerf가 영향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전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이제 블레이드 마스터가 기본 stat 이가 까이고 wind walk가 이제 이 초 cool이 생겼잖아요. Wind walk가. 그래서 wind walk 평타 wind walk 막 이런 게 안 되는 거 있고, 아이템이 좀 안 나오고, undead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스나이트의 Unholy Aura가 좀 nerf가 됐죠. 이 스킬부터가 좀 nerf가 좀 된 거고, 이동 속도가. 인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해골 뽑는 cool time 이 초 nerf 됐고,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헤드헌터 같은 경우에는 뭐 예전하고 비교했을 때 뭐 거의 비슷합니다.
一座基地正遭到 围攻。
사거리 백 늘어나고 생산시간 이 초 늘어나고 가격 오 골드 비싸지고, 뭐 체력은 옛날에 삼백오십이었는데 삼백칠십오 됐다가 다시 삼백오십 된 거니까 뭐 예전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이번에도 steal을 못했어요. Happy 선수 아이템 굉장히 잘 주워갔죠. 또 전 경기도 그렇고 계속해서 undead가 빼먹을 거 잘 빼먹고 경험치 아이템 안 뺏기고, 그리고 상대가 사냥하려고 하면은 뺏어먹고, 그런 그림을 너무 잘 만들고 있기 때문에 게임을 좀 편하게 이끌어가고 있긴 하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그러니까 굴빌들 상대할 때 어차피 십 년 전에도 투비스를 하긴 했어요. 근데 그때는 섀도우헌터보다는 이제 십튼을 좀 더 선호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FoCuS 선수는 약간 십 년 전 스타일, 그 스타일하고 좀 비슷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그래서 예전하고 비교했을 때 유닛의 이제 밸런스 변경점이 뭐가 있는지 그걸 좀 알려드렸던 건데, 그러니까 딱 윈드라이더 나왔을 때 여기서 이득을 좀 가져가야 되거든요. 어, deny 너무 좋고요. 네, Chieftain이 나오면 역으로 그 삼 일 견제를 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데스나이트가 삼을 빨리 찍은 다음에 호일 노바로 견제하는 그것 때문에 이제 Chieftain을 안 쓰고 섀도우헌터를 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밀어넣고 사냥해서 가져갈 거 가져가면서 북멀까지 가져가는, 그게 완벽하게 돼야 게임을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그림을 잘 안 주고 있어요, 실제로 Happy 선수가. 자, 그래도 클로 하나 나왔어요. 지금 팔 클로 나온 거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이거 스틸 실패했죠. 자, 경험치도 오크가 가져갔고, 자, 이번에는 그래도 좀 재미를 봅니다, 오크가 이 타이밍에.
一位玩家的 部 队正遭到攻击。
hex 한번 더 걸고. 물론 죽지 않겠습니다만, 그쵸. 이게 푸아모까지 있기 때문에 잠깐만 hex 다음 거 당하면, 오우. 자, 사냥한 곳에서 또 민채까지 나와주면서 불마 stat 올라가고요. 이러면 이번 게임은 그림이 정말 이쁘장하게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여기 또 이 책이기 때문에 민첩 플러스 이가 됐죠. 자, 이번 게임은 일 경기에 비해서 훨씬 좋은 그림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오크가.
이게 원래 예전에도 그랬지만 불마 상대로 푸아머 일 스킬 때 푸아머 찍는 게 사실 국룰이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빌드가 이제 핀데드, 이제 대-, 불마가 섀도우헌터랑 나와서 hex 타이밍에 fiend 잘라먹는 그런 플레이를 많이 했기 때문에 푸아머가 대세였는데, 근데 지금은 이제 굴build이기 때문에 사실 저렇게 푸아머 치는 게 손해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 到攻 击。
일 레벨 때 그냥 노바 찍고 사냥도 하고 쫓아내기도 하고 그래줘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이번 게임은 확실히 오크가 좀 기분 좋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템도 트루샷인데 이 트루샷도 결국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이 윈드라이더의 공업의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기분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도 볼 수가 있고요. 자, 거북이 미쳤는데요? 자, 이제 센터에서 만나요. 이번에 알케미스트입니다. 자, 이번 경기는 어, 아이템! 무적 포션! 십오 초 무적 포션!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아! FoCuS 선수 저 표정만 보고 있는 중. 아이템 없는 거 언제 확인하죠? 어, 아직 모르나요? 지금 먹을 때 알아야 되는데. 어? 사냥 두 개 있는데 왜 하나밖에 없지? 어, 하나밖에 없어. 어, 상대는 두 개인데? 무적 포션에 휴지가 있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이제 쳐요. 아, 저 십오 초 무적 포션은 분명히 이 게임에서 크나큰 변수가 될 가능성 굉장히 높거든요. 저 휴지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데미지 센 유닛들 많을 때는 정말 좋습니다. 디피에스가 셀수록 저 휴지 효과가 올라가는 건데, 프린지 구울에다가 지금 가고일이거든요. 굉장히 좋습니다. 자, 빨리 먹고. 자, 빨리 먹고. 자, 근데 지금 진영 깨지는 거 두려워가지고 FoCuS 선수도 자, 또 와이드빔. 지금 영웅만으로 사냥하려고 하니까 사냥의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았죠. 아, 코바로 시원하게 하나 잘라버렸고요. 어, 자, 묶였으면 저런 거 잡아주고 싶은데 쉽지가 않아요. 그냥 인구수 아예 오십을 깨버렸어요. 멀티하지 않고 오십을 깨면서 힘 한번 세게 줬거든요.
一位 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자, 대마포도 그냥 먹어버렸고요. 아, 코바로 윈드라이더만, 아니 그 벤라이더만 정확하게 그냥 쭉쭉쭉 골라가지고 잡고 있고. 자, 쇼터바이더 피. 자, 이번에 그래도 가고일 그리고 디스 하나 너무 시원하게 잘 잡았고요. 자, 바닥에 있는 저 민책도 지나가다가 불마 우클릭 한번 해서 먹을 수 있으면 좋거든요. 저 플러스 이 책이기 때문에 꽤나 쏠쏠합니다. 누가 먹나요, 저 책? 불마가 먹었나요, 이거 책? 누가 독서한 거지? 오늘 또 그 오늘인가 어젠가 또 쥬팬더님 유튜브에 또 일주일 동안 독서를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 이런 또 영상이 올라왔는데, 네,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여러분이 보셨을진 모르겠지만 불마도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다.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이 민책을 많이 읽을수록 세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데 누가 읽었는지는 모르겠네요. 자, 여기 나오는 아이템과 책, 아이템과 책, 힘책과 아하, 아, 코도 안 뽑아도 되니까 지금 워드럼에다가 트루샷이면은 공 일 점 오업 정도 한 느낌이지 않을까요? 윈드라이더의 정확히 공업마다 올라가는 공격력을 몰라가지고 이 아처는 그러니까 모든 유닛이 공업을 할 때 민댐은 일씩 올라가고 맥댐이 올라가는 수치가 다르거든요. 아처 기준으로는 맥댐은 삼씩 올라가고 민댐이 일씩 올라가서 평균적으로 이제 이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 게임은 FoCuS 선수가 멀티 한번 시도하고 그 다음에 바로 멀티를 시도를 또 하면서 돈이 약간 낭비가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멀티 시도 안 하고 사냥 위주로 가고 영웅 레벨 잘 올리고 그러면서 병력의 인구수도 좀 많이 올려놨거든요.
一位玩家的部队 正遭 到攻击。
병력의 부피를 좀 많이 키워놨어요. FoCuS 선수의 동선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 그 처음에 리치가 푸아머 찍고 그 스타팅 사이에 거북이 먹었던 것도 사실 기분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자, 힘책에다가 발로 너무 기분 좋은 아이템이죠. Happy happy 그 자체. 불마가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아이템은 드디어 나왔다. 헬클러의 발러엠. 투탱링 저거 들고 있는 건 사실상 이제 Corruption Orb를 무마시킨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자, 지금 날아가는데 벨라이더 쫙쫙쫙쫙쫙. 자, 저거 하나 벨라이더 그 박았고요. 자, 일단 가고일은 다 정리가 됐거든요. 자, 가고일 정리하고 잘 빨아들였고요. 데스나이트 엠신공 포탈.
자, 이렇게 보면은 교전 오크가 잘 싸웠네요. 위에 득실표가 나오잖아요. 영구템 Beast Scroll 썼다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Beast Scroll에 힐스, 힐스까지 썼고 포탈 썼고 유닛도 유닛은 뭐 비슷하게 죽긴 했는데, 자, 밀어낸 다음에 이제 오크가 빠르게 레벨 오 근처로 갈 수 있는가 이것도 봐야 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그 잊으면 안 됩니다. 아직 살아있어요. 그 십오 초 무적 포션. 변수를 만드는 그 십오 초 무적 포션. 아직까지는 뭘 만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언데드 죽을 영웅이 저걸로 인해서 살거나 오크 영웅이 죽게 되면은 저 아이템 하나 못 먹은 거 굉장히 클 거예요. 자, 디스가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게 undead도 딜이 센 건 아니에요. 결국은 삼 영웅의 힘, 정확히 말해서는 이 영웅의 힘이라고 봐야 되겠죠. Alchemist가 뭐 큰 도움이 되겠습니까? 도움이 되게 하겠지만 뭐, 뭐 어마어마한 도움이 될 것 같진 않고요, 제 생각에. 자, 블레이드마스터 오 레벨. 근데 블레이드마스터가 칼춤을 추기에는 오브는 없어서 공중은 못 때려요. 그러니까 영웅 밑에 있는 거 때리면 되죠. 자, 불마가 딜을 해줘야 돼요. 불마 딜 지금 이 게임에서 만 넘어갔고요. 자, 때릴 때마다 딜이 쑥쑥쑥 올라가나요? 때리고 십오 초 무적 포션. 니가 준 선물 맛있더라. 자, 십오 초 무적 포션. 저거 아니었으면 사실 칠 초를 넘겼을 텐데 칠 초였으면 이제 끝날 시간이거든요. 자, 리치한테 때리니까 이백육십 데미지. 자, 인구수는 서로 줄었어요. 자, 십오 초 무적 포션 끝났기 때문에 Alchemist 앞으로 못 나옵니다. Alchemist 피 채우기 정말 힘들거든요. undead가 아니기 때문에 채우려면은 저건 이제 옵시랑 Unholy만으로 채워야 되는데 별로 채우기가 쉽지가 않죠. 자, 오크는 이제 오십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멀티를 쓱 한번 살며시 한번 던져보는 게 어떨까 싶긴 한데요. 자, 무적 포션이 이거 쿨인가요? 뭐 아직 파는 것 같은데. 지금 구울 숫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여유가 많은 건 아니에요.
一位玩家的部队正遭到 攻击。
자, 불마 지금 윈드워크가 mana가 많은 게 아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마-, 여유가 있는 게 아니면 딱 한 번 있는 거예요. 한 번 남았고.
확실히 공중 라인에 독병 던지면서 윈드라이더에게 압박 주고 있는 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윈드라이더에 독병을 던져버리니까 윈드라이더가 디스랑도 맞딜을 하기가 좀 무서운 거예요. 가까이 가면 노바도 있고, 그 FoCuS 선수가 이제 윈드라이더가 사실상 미끼 역할을 하고 밑에 레이더랑 불마 섀도우 헌터가 영웅을 쳐주는 그런 교전 방식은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알키미스트가 좀 아쉬운 건 딱 그거죠. 독병 한번 던지고 나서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
一位玩家的 部队正遭到攻击。
자, 나온 아이템 이거 뭐죠? 어, 지능망토. 여기서 사냥하는 건 사실 뭐 경험치가 오르진 않기 때문에 그냥 아이템도 모아주고 사냥하면 또 돈이 벌리잖아요. 돈도 벌고 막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고, 사냥터 이제 다 없는 거, 다 떨어진 거 언데드 입장에서도 알기 때문에 굳이 밖에 안 나가고 이제 본진에서 확 모아서 본진 자원 천칠백 남았거든요. 근데 저걸로 이제 팔십, 칠십에서 팔십 가까이 모아서 나오겠다. 딱 그거죠. 딱 그때쯤 되면 어차피 너 멀티 완성돼도 한 번 교전만 이기면 되거든요. 방 이 업 해주면서 아마 방 이 업인가? 그때쯤 일 업인가 이 업인가 그때쯤이면은 이제 그 박치기 두 번에 안 죽습니다. 디스가. 윈드라이더 빵업입니다. 지금 언데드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언데드 인구수 밑에 방업 표시가 있잖아요. 업그레이드가 언데드는 돼 있는데 오크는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죠. 표시가 다 나와요. 워밀도 없고요. 어차피 스킬쇼에 높기 때문에 그냥 개체수, 그 영웅의 힘으로 승부를 좀 보고 싶은 포커스예요, 지금은. 그쵸, 오십 아예 안 깨는 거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이거 마지막에 언데드 입장에서는 딱 이기려면 한 번 모아서 그냥 꽝 이기는 게 최선이거든요. 방삼업까지 오십 깼어요. 그 멀티 슬슬 완성될 타이밍에 지금부터 깨기 시작해서 병력을 좀 모으면서 딱 그 금광이 끝나겠죠. 그러면 아마 칠십, 딱 칠십까지만 찍고 드레이 박을 것 같네요.
一 位玩家的部队正遭到攻击。
지금 보니까. FoCuS 선수도 여유 되면은 뭐 힐스도 좀 사주면 좋고요. 노바 한 번은 버텨야 되거든요. 노바 한 번은 버텨야 되기 때문에 힐스 하나 정도는 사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 쉐이드가 있는 거를 아까 블레이드 마스터 공격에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더스트로 한번 낚아보려고 했는데 안 됐어요.
이제 벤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따로 지금 어느 정도 병력이 더 많이 모이기 전에, 아, 잡았네요. 한번 박치기해서 교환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애초에 많이 뜨기 전에 그냥 교환해버리는 것도. 어, 다시 한번 쉴드가 없기 때문에 하나 뽑아가지고 할 생각이고요. 근데 지금은 본진 자원도 이백밖에 안 남았으니까 굳이 안 뽑고 그냥 있는 에콜 넣어도 되지 않을까? 거든요. 자, 이거 블레이드 마스터 한번 노려보는데 피통이 왜 이렇게 많죠? 천이백짜리. 아, 해피도 박지 않네요. 아, 너가 와. 아, 너가 와 시전을 합니다. 여기서 니가 와 시전. 자, 지금 윈드라이더 따로 있고 벨라이더 위에서 악세 둘이 안 죽거든요. 방삼업, 방삼업. 아, 이거 윈드라이더, 아니 벤라이더 사실상 약간 낭비된 느낌이고 산개가 왜 이렇게 잘 돼 있나요? 슈터바이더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아, 얼마 남았죠 병력. 자, 위에 디스넷 가골 둘, 그리고 윈드라이더 넷. 오크 인구수가 더 줄었는데요. 벤라이더 아홉 기 박았는데 훨씬 많이 남았습니다. 자, 저 디스 잡고 갈 수가 없었고요. 여기는 윈드라이더 잘렸고요. 자, 사십팔 대 오십일. 자, 교환은 언데드가 훨씬 좋았습니다. 이게 벤라이더 자체가 사실 교환 가성비가 나오는 유닛은 아니에요, 애초에. 거기다가 상대가 방 삼업을 극단적으로 방업 위주로 찍으면서 나는 버티겠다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언데드는 하, 다시 그만큼의 가고일을 모으기 쉽지 않습니다. 아, 이제는 딜을 해줄 수 있는 게 디스는 아니고 이제 삼 영웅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영웅 까기. 그냥 영웅 냅다 까보는데, 자, 데스나이트 영웅 우클릭. 데스나이트 영웅 우클릭하고, 어, 디스랑 윈드라이더랑 싸우는데 윈드라이더가 못 이깁니다.
자, 윈드라이더가 못 이기고요. 자, 이거 Alchemist 한번 노려보는데, Alchemist 지금 독병, 지금 독병에다가 호흡 같이 맞으니까 데미지는 어마무시하거든요. 자, 잡았고 리치가 mana가 없어요. 자, 계속 때립니다. 자, 박치기 할만한 애들 옆에 있지 않았나요? 자, 데스나이트 노려보나요? 데스나이트. 자, 무적 포션 언제 먹는, 이거 제다가, 그쵸? 잘 먹었어요. 제다가 만약에 이거 굶어 죽었으면 끝, 끝날 수 있었는데. 자, 쇼토 바이타민. 섀도우헌터 mana가 팔십. 여유가 많지는 않습니다. 섀도우헌터도 이제 mana 봐야 한 방에, 어! 크리 터지면서 리시전사 지지. 아, FoCuS가 결국 두 번째 경기 가져가면서 일 대일 동점 만들어냅니다.